최경주, 골프 꿈나무들과 칠 주간 중국에서 전훈. 점. 골프 꿈나무들이 최경주와 함께 겨울 전지훈련을 마쳤다. 최경주 재단 이사장 최경주, 은 지난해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칠 주간 중국 광저우 그랜드레이크 골프클럽에서 주니어 선수들을 위해 동계훈련을 실시했다. 최경주는 자신의 주특기인 벙커샷과 독자적인 방법으로 고안한 클레이샷, 진흙을 이용한 연습 등의 골프샷 노하우를 직접 전수했다. 또한 다양한 주제의 토론과 상담을 통해 최경주 골프 꿈나무의 멘토 역할도 했다. 이번 최경주 재단 동계훈련은 칠 차전에 걸친 자체 평가전과 실전 라운드를 통해 최경주 골프 꿈나무들은 골프 선수로서 한 단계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평가다. 특히 이번 동계훈련은 다양한 외부 강사진을 초빙해 골프 트레이닝, 미술 심리치료, 골프룰 및 비전 교육을 함께했다. 골프 기술 외 청소년들이 올바른 인재로 성장할 수 밑바탕을 만들어주는 데 초점을 맞춰 운영됐다. 이번 훈련에는 데니스 골프, 파이네르, 자생한방병원, 엘지생활건강, 문정아, 중국어 등이 후원했다. 최경주 이사장은 재단 창립 십 주년을 맞아 더욱 뜨거운 마음으로 동계훈련에 매진한 모든 골프 꿈나무들에게 감사한다며 이번 칠 주간의 동계훈련을 통해 각자 올해 목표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 확신한다고 전했다. 이어 그는 십 년째 변함없이 재단을 지지해주는 후원기업 및 후원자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품고 재단에서도 이들이 훌륭한 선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변함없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